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회천 대방.
네.
여기는 상가주택이죠.
네, 맞습니다.
음, 점포 겸용이라고 그러고 보통 이주자 택지라고 하고 단독주택이고, 요게 지구 단위가 어, 최근에 좀 변경이 됐어요.
네. 그렇죠. 음. 네.
근데 양주시청에서 아직 안 올렸다 그러더라고.
음.
어떤 내용이 변경되냐면, 예전에 우리가 한번 해본 적이 있었어요.
네.
주차장 진출입로를 육 점 오 미터로 제한하는 것.
음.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어, 상가가 좀 작아지게 되고, 이게 입지에 따라서 어떤 사람들은 전면으로만 내야 되고 어떤 사람들은 또 양쪽으로 내야 되는데, 그런 선택 없이 그냥 육 점 오 미터로 제한을 해버리는 바람에 선택권이 없어졌었죠.
네. 음. 네.
근데 최근에 개정이 됐습니다.
음음.
개정이 아니지, 어, 지구 단위가 바뀌었습니다.
네.
자, 여기 건물 짓고 있는 거 보면, 자, 여기 보시면 요게 지적 경계점이에요.
음. 그쵸.
요 지적 경계점을 요렇게 보시면 건축 한계선이 보이죠.
네.
어, 주차장이 없죠?
네.
여기까지 왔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여기서부터 요 전면,
음.
요, 요, 요 전면을 전부 다 육 점 오 미터 제한 없이 끝까지 자기 건물 앞은 전부 다 주차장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음.
그게 바로 요걸 보면 아실 수 있다는 거죠.
네.
요렇게 지적 경계점이 있는데, 이렇게 보면 주차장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없죠.
네.
예, 저쪽 가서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도 요렇게 지금 건축 한계선이 있고,
음. 네.
여기에 지적 경계점이 있죠. 자, 역시 주차장 공간이 없죠.
그렇죠. 음.
그러면 얘는 전부 요 앞으로, 그러니까 건물의 후면이지.
네.
육 점 오 미터 진출입로 여기를 육 점 오 미터 제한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주차장 진출입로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얘는 이 건물 전체를 다 이렇게 앞에서 들어갈 수 있게, 주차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음음. 네.
지구 단위는 좀 자주 바뀌는 편은 아니지만 바뀌어요, 중간에.
네. 그렇죠.
그래서 건축을 언제 하느냐, 지구 단위가 바뀌기 전에 하느냐, 바뀐 후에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도 있어요.
음. 네.
예, 그래서 오늘은 지구 단위가 바뀌어서 이제 육 점 오 미터 제한을 받지 않고 다 집어넣을 수 있다.
음.
예, 요거 알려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상가주택에 설계하는데 좀 수월해지겠네요.
선택권이 넓어진 거죠.
네.
반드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자리들이 있거든.
맞아요.
이 자리는 꼭 그렇게 이렇게 안 해도 돼요.
네.
진출입로를 육 점 오 미터로 제한을 해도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음. 음.
예. 그런데 육 점 오 미터 제한폭을 받지 않고 이 앞으로만 넣어야 되는 애들이 있어요.
맞아요.
입지에 따라서 다른 거니까.
음 음음.
그런 입지의 분들은 그 육 점 오 미터 제한이 굉장히 큰 마이너스 요인이었는데, 이제는 그 요인은 제거가 된 거예요.
그렇죠. 네.
상가주택이 지금 이렇게 지어지고 있고, 아, 이거 앞으로 다 상가주택이 지어질 곳인데, 상가주택 건축할 때 잘해야죠.
음.
대개 임대인들의 욕구에 맞춰서 하더라고.
그러면 안 되죠. 이거는 수익성 상 상품인데.
어. 돈을 낼 사람들은 임대인이 아니고 임차인들이지.
임차인이죠. 네.
임차인들이 자기 가게 더 한 뼘이라도 더 보이게 하려고 밖에다가 입간판 내놓고 간판 내놓고 물통 내놓고 하는 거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지.
네.
응? 어차피 임대료는 임차인이 주는 거니까.
네.
근데 희한하게 상가주택은 전부 다 임대인의 욕구대로 만들어요.
맞아요.
집도 그래.
음.
무조건 다 채우려고 그러고 무조건 크게 하려고 그러고, 그게 더 중요한 요소가 아니지.
음.
잘 보이는가.
네. 음.
그 다음에 집은 구조적으로 안정적인가.
음.
이게 가장 중요해.
그렇죠.
그러니까 상가주택은 보통 붕어빵처럼 찍어내다 보니까 저세상 도면이 나오는 거지.
아, 정말 실망스러워요.
예, 저세상 도면들이 나오는 거죠.
저세상도면. 네.
참고로 저희들이 설계에 관여한 것들은 어, 공실이 거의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일 층도 월세를 굉장히 잘 받고 있어요.
그쵸. 저희는 현장에서 임차인의 욕구를 다 아는 사람들이니까.
음. 예, 임차인들이 필요한 것들을 찾아주고 그 임차인들이 임대인한테 돈을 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들 중개하는 사람들인데 우리들이 그 사람들의 심리를 가장 잘 알고 있어요.
그렇죠. 음. 네.
그런데 그거를 건축사하고 임대인하고 둘이 협의해서 만들었어.
음.
어, 그 임차인이 와보니까 저세상 도면이야.
그렇죠.
당연히 선택을 안 하지.
맞아요.
예. 임대인의 욕구보다는 임차인의 필요성, 어, 임차인이 그 돈을 낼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
네. 음.
설계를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 저세상 도면이 되지 않도록 하고, 또 요렇게 주차장을 앞으로 전부 넣는 것도 장단점이 있어요.
맞아요. 음, 음. 네.
예, 요거는 입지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야지 무조건 남이 했다고 내가 그대로 따라하면 임대 놓기가 정말 힘들어요.
아, 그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음, 다음에 옥정에서 요렇게 벌어졌는데 어디는 공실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 어디는 계속 임, 임차인이 통째로 통으로서 장사를 잘하고 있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음. 네. 음. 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음.
그래서 제가 요거 지구단위 변경된 걸 알려드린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아참, 그리고 상가주택 저세상 도면 주의하세요. 임대인의 눈으로 지으면 안 돼요.
음,
임차인의 원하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왜? 임대료는 임차인이 줄 거니까.
그렇죠. 임차인에 맞춰서 만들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네.